우와, 우리 지우 닫았다가 열었다가 닫았다가 열었다가 할 거예요. 아이고, 야, 온종이 팜팜팜팜팜팜. 와, 우리 지우 편지 왔어요. 우리 지우 편지 왔어요. 우와, 닫았네. 우리 지우 닫았네. 너무 잘해요. 너무 잘해요. 닫았어요? 우리 지우 닫았어요. 열었다. 우리 이쁜이가 열었어요? 너무 잘해, 우리 아들. 열었어요? 열어서 나사 보고 있어? 엄마 귀찮게 하지 말고 저리 좀 가줄래요? 라고 말하는 것 같아, 너가 표정. <laughs> 우와, 우리 지우 닫았어요? 너무 잘해. 열었어요. 너무 잘해요. 천재 아니야, 천재? 엄마, 지우 천재인가봐요. 지우 천재인가봐요, 아무래도. 그러니까 지우 천재 아니야? 닫았어요. 오구 잘해요. 열었어요. 너무 잘해요. 닫았어요. 열었어요. 닫았어요. 열어요, 열어요, 열었어요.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어이구, 지우 엽서도 왔어요. 우리 이쁜 띵동. 띵동.
누구세요? Who's there?
띵동. 지우 이제 보행기 탈까 다시? 우리 아들 되게 잘하네.